안녕하세요. 오늘은 피펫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피펫은 주로 액체 시료의 부피를 측정하여 조금씩 덜어서 옮길 때 사용합니다. 지금 보여드리는 피펫은 10ml 피펫입니다. 피펫 말고도 액체 시료의 부피를 측정하는 도구로는 mass cylinder가 있는데요. Mass cylinder는 보통 피펫보다 많은 양의 액체 부피를 측정하는 데 사용하곤 합니다. 적은 양의 시료를 옮길 때는 스포이드를 사용하기도 하지만 정확한 부피를 측정하는 때는 절대로 사용하지 않습니다. 피펫 사용법입니다. 첫 번째로 피펫에 피펫 펌프, pipette holder를 결합합니다. 피스톤이 완전히 들어가 있는지 확인을 합니다. 동그란 다이얼을 돌리면 액체가 피펫 안으로 올라가요. 그리고 저 흰 막대를 누르면 액체가 쭈루룩 내려옵니다. 그럼 시범 보여드릴게요. 피펫을 사용할 때는 웬만하면 유리 부분은 만지지 않는 게 좋아요. 특히 아랫부분에는 시약이 많이 묻어 있으니까 만지지 말아주세요. 액체에 피펫 끝을 담그고 다이얼을 돌려서 피스톤이 위쪽으로 올라가는지 확인합니다. 보이시나요? 액체가 쭉쭉 올라오고 저 위에 피스톤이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? 다이얼을 돌려가면서 액체 양을 조절합니다. 액체를 옮겨 담을 용기에 넣고 흰 막대 부분을 눌러서 액체를 따라냅니다. 만약에 3ml 용액을 옮기고 싶다면 0ml까지 용액을 쭉 빨아당깁니다. 그 상태에서 3ml까지 용액을 내리면 됩니다. 보이시죠? 3ml까지 내려간 것. 또 다른 방법이 있는데요. 액체를 7ml라고 표시된 곳까지 빨아들입니다. 전체 10ml 중에 3ml까지 빨아들였다는 것이죠. 그리고 옮겨 담을 용기에 끝을 대고 끝까지 용액을 내리면 됩니다. 하지만 이 끝에 이렇게 남은 액체는 피스톤으로 쭉 밀어주시면 돼요. 다 내려갔죠? 이상으로 피펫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